네, 여기는 싱가포르의 그 보스라는 호텔 16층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 보스 호텔은 라벤다와 부기스 MRT역 사이에 있는 호텔이고요. 라벤다역에는 이제 V 호텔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그 대신 이제 얘가 대략적인 전망이 굉장히 좋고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, 호텔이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보면 쭉 천천히 한번 보면요, 부기스가 보이거든요. 이쪽 보이시죠? 예, 여기가 이제 싱가포르의 부기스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건물에는 뭐 백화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위에 식당도 있고 기타 뭐 게임하는 시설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찾길 건너서 여기 자그맣게 반쪽 보이는데 빨간색 식당, 빨간색 건물이 하나 보이시죠? 예, 여기에도 이제 부기스, 정선 부기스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고, 요 건물 2층에는 그 한국 철판 불고기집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쭉 봐서, 그러니까 부기스는 웬만한 게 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부기스 근처에 있으면 뭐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쭉 보면요. 이제 왼쪽으로 다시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무슨 이제 건물들이 쭉 들어가 있죠. 자, 여기에서 다시 이제 앞쪽으로 잠깐 가겠습니다. 자, 앞쪽으로 가시면 요쯤의 건물이 이제 뭐 어디냐면 그 시티홀이라는 지하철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시티홀역이 있고, 시티홀 옆에 살짝 살짝 보이는데 저기 뭐 이렇게 풍차 같은 거 보이시죠? 풍차나 저거, 그러니까 런던아이 뭐 비슷한 게 있습니다. 여기 보이는데요. 이제 여기가 마리나베이입니다. 마리나베이 샌즈고 뒤에 보면 가든베이, 예, 도 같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살짝 요 사이에 마리나베이 호텔, 샌즈 호텔이 살짝 보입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. 다 거기에서 거기의 동네인 거고요. 자, 밑에 보시면, 자, 여기 보면 이제 이슬람 사원이 여기 있는 거죠. 이슬람 사원은 이쯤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관광객들이 뭐 많이 오는데요. 사실 이게 답니다. 예, 이슬람 사원은. 예, 뭐 별다른 건 없고. 자, 그래서 이쪽에 이슬람, 이쪽에 보면 시티홀, 그 다음에 이 지금 건물 뒤에 숨어서 안 보이는데 조금 앞으로 좀 당겨 보겠습니다. 쭉 보시면 이 건물 뒤에 이쪽에 건물이 있는데 이게 래플즈입니다. 그래서 이쪽 건물이 래플즈, 그러니까 지하철 MRT역도 보통 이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시티홀, 래플즈, 그 다음에 마리나베이 샌즈, 그러니까 약간 그 디귿자로 MRT가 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. 사실은 도보로 가도 뭐 다 얼마 되지 않는 거리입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너무 덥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도보로 다니기에는 솔직히 좀 어렵고요. 너무 더워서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으로 보면, 이쯤 어디에 지금 뭐 오차드 로드가 있습니다. 이제 정확하게는 저도 모르겠는데, 요즘 싱텔이 여기 있으니까, 이게 싱텔이라는 건 우리나라의 그 SK텔레콤 뭐 이런 데거든요. 그러니까 싱텔이 여기 있다라는 건 여기가 아마 썸머셋 역일 겁니다. 그럼 썸머셋에서 오차드 로드의 길이 계속 이어집니다. 그래서 오차드 로드는 우리로 치면 뭐냐면 저거라고 보시면 명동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백화점들 모여 있는 데고요. 뭐 물건 사지 않는 이상 뭐 크게 갈 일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쭉 보시면 카플란하고 그 뭐 인포매틱스 이런 학교들이 어디에 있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요, 부기스를 기준으로 웬만한 게 다 있습니다. 자, 얘가 부기스라고 했죠. 그럼 여기 부기스를 기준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갑니다. 그럼 이 아파트 같은 게 하나 나오고 쭉 나오죠. 그러면 여기 다시 뭐 아파트 나오고 OG라는 무슨 건물 하나 나오죠. 요쯤 어디에 카플란이 있습니다. 요쯤 어디에 카플란하고 코리아 그 슈퍼마켓 이런 것들을 다 있습니다. 그러니까 부기스의 옆에 대부분 다 몰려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오스턴이라는 학교는요, 쭉 한번 보시면, 자, 부기스입니다. 자, 부기스에 지금 이 노란색으로 뭔가 글자 하나 보이시죠? 이게 사실 오스턴이라고 써 있는 겁니다. 오스턴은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오스턴이라는 학교 있고, 그 밑에 무슨 학교 같은 게 하나 더 있는데, 이건 스탠포드 국제학교입니다. 그래서 스탠포드 국제학교가 있고요. 그래서 사실은 이 부기스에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부기스에 있으면 정말 좀 편한 것 같고요. 예, 부기스가. 자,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는 PSB는 여기서 안 보입니다. 저쪽 언덕 너머 어디에 그죠 있습니다. PSB는 저기 센토사 가는 길 쪽에, 뭐 이쪽에 훨씬 더 넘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센토사 가는 쪽에 PSB는 있고요. 여기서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